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2절서부터 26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저희 유하는 다락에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모인 무리의 수가 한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 가운데 일어서서 가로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의탁하사 예수 잡는 자들을 지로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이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싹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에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게 되어 이 본 방언에 그 밭을 이르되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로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리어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로 더불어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저희가 두 사람을 쳐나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저희가 기도하여 가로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를 버리옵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저가 11사도의 수에 가입하니라. 아멘. 오늘은 제목이 베드로의 마지막 인본주의라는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지금 제 가룟 유다가 죽었죠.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기도하다가 한 120명이나 모여서 기도하던데 거기다 기도하다가 일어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우리 12명 그 제자 중 하나였었는데 죽었으니까 이 사람을 대신해서 다른 사람을 뽑아야 되지 않겠냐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 자격 요건이 누가 만들었어요?
베드로가 만들었어요. 어떻게? 항상 우리와 다니던 사람 중에서 예수님이 그 이제 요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고 난 다음부터 이제 그 부활하심을 증거해야 되니까 그때부터 부활하실 때까지 같이 다니던 사람을 이제 뽑아서 제비를 뽑자. 이제 그렇게 그 사도의 자격을 이제 베드로가 이제 제시를 한 거죠. 이제 그 시편 109편 그 8절에도 나와 있는 것을 이제 예를 들면서 이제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12제자를 뽑았을 때 예수님이 뽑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셔갖고 이제 승천하셨으니까 뭐 자기가 이제 이런 조건을 제시를 한 거죠. 그런데 사실은 그것이 자기가 제시한 거잖아요. 기도해서 응답받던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성경을 쭉 읽다 보니까 그 사도행전 9장을 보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예수 믿는 사람 잡아가러 다메섹으로 돌아가는데 거기서 예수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그러니까 누구십니까? 그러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러시잖아요. 그러면서 아나니아에게 또 나타나셔갖고 뭐라 그래요? 예수님께서 이 사람한테 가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세요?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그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셔가지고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서 이 사람은 택한 나의 그릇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보면서 아, 그러면은 예수님이 12번째 그 진짜 그 가룟 유다 대신 이 사울이라는 청년을 택하셨구나. 12사도 중에 하나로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성경을 찾아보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주석 성경이나 뭐 이런 것들을 찾아보기 시작을 했는데 이 맛디아라는 사람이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 12 제자들 중에서 맛디아가 12제자 중에 하나가 아닌 것 같다. 하나님이 예수님이 세우신 게 아니고 그냥 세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자꾸만 들어서 여러 개를 한번 찾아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분명한 건 이 바울의 서신서를 쭉 읽어보면 1장 1절에 보면은 계속 로마서 1장 1절이나 고린도전서 1장 1절이나 고린도후서 1장 1절이나 갈라디아서나 뭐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디모데전서 후서 다 디도서까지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한번 성경을 쭉 한번 나중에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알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의 1절에도 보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베드로 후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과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또 야고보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그거와 똑같이 지금 사도 바울은 계속 그거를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계시록 1장에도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누가복음 6장 14절에는요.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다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직접 부르셨다는 거죠. 이 주석을 이제 여러 개를 한번 찾아보니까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성경 신학적으로 엄밀히 사도란 예수로부터 직접 초대교회의 설립자로 임명받은 예수 생전의 12 사도와 예수 승천 이후에 바울 사도만을 가르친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예수님께서 직접 진짜로 지정을 하셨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다면 왜 베드로는 시편 109편을 갖다가 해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을까? 그래서 이게 기도하다가 아마 자기가 예수님 세 번이나 부인하고 뭐 그랬잖아요. 뭐 나중에 회개하고 그랬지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자기의 그 위치가 진짜 첫 번째 사도로서 자기가 이제 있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아마 그런 얘기를 했는가, 이제 그런 생각이 저는 들은 거죠. 그래서 여러 개를 찾아봤는데 뭐 베드로가 마지막으로 인본주의를 썼다, 뭐 그렇게는 기록이 안 돼 있지만, 이제 그런 이제 확실한지는 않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기록을 해놨더라고요. 이 제비 뽑는 것이 그 당시에는 이제 그 많은 일을 중에서 그렇게 제비를 뽑고 그랬대요. 근데 지금 성경에 보면 오순절날 이후에는 그런 제비 뽑는 게 없어요.
120명 중에서 2명을 딱 천거했는데 사람들이 그 사람이 120명 중에서 2명밖에 없다고 누가 장담을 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의 생각을 많이 넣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세요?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그것을 놓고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계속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랬거든요. 근데 기다리면서 기도하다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2장을 보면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다 같이 한번 모였더니 이제 그때 성령이 임하시죠. 근데 그때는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 14절을 이제 보면 그 다 이제 성령 충만해서 막 그 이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죠. 근데 다른 나라 방언으로 막 하는 거예요. 창세기에 그 했던 그 11장의 언어의 혼잡이 그때는 사도행전 2장에 보면 막 다른 나라 말 배우지도 않은 다른 나라 말을 막 이제 하니까 사람들이 막 그 진짜로 그 조롱하고 그랬죠. 그때 베드로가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그러면서 선지자 요엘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인용을 해요. 근데 그때는 아주 정확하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성령이 충만한 그 오순절날 그 이후로는 이 베드로가 이런 것을 하지 않더라고요. 이 쭉 찾아보니까. 그래서 이제 많이 찾아보니까 성경 신학적으로 바로 그 이제 사도 바울이 정말 예수님께서 나중에 부활하신 다음에 진짜 지정한 그 12사도 중에 하나다 라고 이제 확신이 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하는 거죠. 우리는 예수를 믿어도 정말 그렇게 인본주의를 쓸 때가 있다는 거죠. 저부터. 근데 기도를 하지 않고 내 생각을 갖다가 해가지고 뭐 120명 중에서 2명을 천거해서 제비 뽑고 이런 거를 하는 거죠. 우리도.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것이 우리에게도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뭐라 그래요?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미 다메섹 도상에 올 때까지 기다리고 계셨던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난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러니까 이 사울이라는 청년은요, 이 구약 성경에 아주 정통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 이분이 내가 그렇게 핍박했던 이 예수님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시아였구나라는 것을 단박에 깨달은 거죠. 아예 구약에 정통했던 사람이니까 성경에 금방 깨달은 거죠. 그러면서 아, 자기를 그렇게 부르셨구나. 그러니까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셔서 그 말씀하신 그것을 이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라는 걸 확실하게 알아버린 거죠. 아, 예수님이 진짜로 메시아면서 우리가 기다리던 그분이 오신 거구나. 그러면서 직접 딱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님께서는 사도들을 직접 다 불러서 세우셨어요. 뭐 이분들 외에 또 뭐 빌립도 있고 뭐 몇 사람 이제 사도라고 뭐 칭한 사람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딱 칭하신 거는 12지파, 12사도. 그 12사도가 그 12지파 중에서 그렇게 달려오는데, 그 12지파를 상징하는 그 12제자 중에서 바로 이 사울이라는 청년, 그래서 이름도 바울로 나중에 바꿔주잖아요. 그 사람이라는 거죠. 그 오순절날 이후에는 제비 뽑는 것이 없어요, 성경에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 생각을 많이 하면 안 되죠. 우리가 기도하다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찾아야 돼요. 내 생각은 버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 베드로는 진짜 성령 충만하기 전에, 오순절날이 이르기 전에 기도하다가 자기의 생각을 이제 얘기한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목을 베드로의 마지막 인본주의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말씀을 듣기를 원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를 알아도 우리의 생각 가지고 모든 것을 하면은 안 되겠다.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받고 우리가 뭐든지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이 베드로가 했던 그런 것을 우리는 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항상 정말 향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안에 성령으로 와 계신 그분의 음성을 듣는 그런 삶을 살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